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clears throat> 나는 누구를 말씀하는 것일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clears throat> 나를, 표면적인 나를 말씀한 것이 아니다. 쉽게 말하면 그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 받기 전에는 몰랐어요. 표면적인 내가 나인 자신인 줄 알았죠. 나 성령 받고 또 성장하고 보니까 이것이 <clears throat> 얼마나 잘못된 것인가. 나중에 깨닫잖아요. 깨닫고 로마서에서 <clears throat> 직설적으로 표현하지 않습니까? 표면적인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다. 얼마나 쉽게 표현합니까? 내면적인 유대인이 유대인이다. 그 말 못 알아듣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면 표면적인 건 뭐냐? 이거는 하나의 창세기 1장, 1장, 2장, 3장에 기록된 것을 보면 하나의 틀이다, 흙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말을 사도 바울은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이건 하나의 틀이다, 흙으로 만든 틀이다. <clears throat> 이 말을 사도 바울은 표면적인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 표면적인 것이 나로 알고 있지, 표면적인 흙 속에 있는 또 내가 있다는 것을 누가 알 겁니까? 우리 하늘 아래 지식이 철학이나 과학이 있는데 철학이나 과학이 압니까? 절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2000년 전에 육신을 입고 유대인으로 오셔서 말씀하신 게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다른 말씀하신 게 아닙니다. 창세기 1장, 2장, 3장에 대한 말씀, <clears throat> 그리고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선포된 말씀을 구분해서 비유로 말씀하신 거예요. 누구에게는 알아듣게 말씀하시고 <clears throat> 누구에게는 비유로 말씀하시고, 그걸 내가 성장해야 깨달아요.
또 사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들이 성령 받았다고 자기들이 말을 하는 거 봤습니까? 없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은 하나님 말씀은 한 권이다. 하나님 말씀은 여러 가지로 나눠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어떻게 여러 가지, 여러 갈래로 나눠집니까? 또 하나님의 아들도 한 분이신데 어떻게 다른 말씀을 하시느냐? 성령도 한 분이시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것 외에 다른 말씀을 하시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시잖아요. 아들의 사역이 다르고 또 성령의 사역이 다르다. 아들의 사역은 어디까지 아들의 사역이냐? <clears throat> 그걸 말씀하시잖아요. 아들은 하나님의 아버지의 창조하신 큰 계획의 중심이, 핵심이란 말이에요. 창조의 핵심. 그러니까 내가 잠언서를 자세히 읽어보면 <clears throat> 깨닫잖아요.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어떻게 창조하셨느냐? 창세기 1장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빛이 있으라. 그 시작이. 창세기 1장 1절과 2절은 하나님의 동산에서 이루어진 일이라면 3절은 땅에서 이루어진 일이에요. 하나님의 동산 밖에서 이루어진 일이란 말이에요. 그걸 내가 성경을 읽어야 알지 어떻게 안 읽고 압니까? 성령 받고 성장하기 전에는 알 수가 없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성령 받고 성장해라. 사도들이 항상 그 말씀이잖아요. 성령 받기 전에는 뭐 말할 것도 없고 <clears throat> 성령 받고서도 성장해야 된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잖아요. <clears throat> 창세기 1장, 2장, 3장을 올바로 깨달으면 창세기 4장부터 요한계시록 22장까지는 절대 어려운 책이 아니다. <clears throat> 물론 어렸을 때는 어렵지요. 그러나 사도 베드로가 조언한 것처럼 갓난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 <clears throat> 사모한다. 간절히 소망한다. 바란다. 마치 어린아이가 뭘 소망하겠습니까? 어린아이는 어머니 젖밖에 사모하는 게 없잖아요. 그걸 깨달아야죠. 그래서 갓난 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의 젖, 젖은 젖인데 어떤 젖이냐? 순수하다. 창세기 1장부터 요한계시록 22장까지 기록된 거에다가 <clears throat> 무엇도 <clears throat> 더하거나 빼지 않은 순수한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는 거예요. 그게 먹으면 자라나죠. 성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린아이 때는 젖을 먹고 성장해서는 이제 내가 직접 소나 염소나 양이 꼴을 먹듯이 내가 직접 하나님 말씀을 읽고 <clears throat> 성장해야 된다. 그 성경은 그 말씀을 해주고 있잖아요. 육신을 가리킨 것이 아니고 표면적인 걸 가리킨 게 아닙니다. 표면적인 거야 뭐 밥도 먹고 물도 마시고 옷도 입고 그리고 성장하잖아요. 표면적인 것이 아니고 내면적인 것을 가리킨다. 근데 사도 바울은 설명하잖아요. 내면적인 사람이 자연인이 있다. 우리 일반적으로 뭐 자연인 하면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clears throat> 자연인은 문화와 등지고 사는 사람이다. 그만 산속 깊은 데 가서 자연과 더불어 살아간다는 걸 자연인이라고 그러잖아요. 세상 잡동사니, 세상이 뭐 잡동사니, 문화와 등지고 사는 사람, 이게 자연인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듣기는 얼마나 청순하고 좋게 생각됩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정반대예요. 자연인은 하나님의 영의 일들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러잖아요. 그럼 자연인은 누구냐는 거예요. 성경에서 자연인은 누굴 말하느냐? 하나님의 형상을 닮지 않은 사람. 하나님의 형상을 닮지 않은 사람이니까 하나님 모습을 닮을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자연인은 하나님의 영의 일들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의 일들이 뭡니까? 성령 받아서 성령의 은사잖아요. 그 일들이라 그랬어요. 성령의 일들, 복수잖아요. 성령의 은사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받아들인다면 이상한 거죠. <clears throat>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그게 정상이에요. 다르게 표현하면 받아들일 수 없다는 거예요. 왜? 전혀 다른 세계니까. 그러니까 그들이 생각할 때는 어리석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리석다. 뭐가 좀 부족하다. 지식이 없다. 일반적으로 어리석은 사람 보고 우리 세상에서 누구 보고 어리석다 그럽니까? IQ가 낮은 사람, <clears throat> 지능지수가 낮은 사람, 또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하늘 아래 세상에서 철학이나 과학을 공부하지 못한 사람, 이런 사람을 어리석다. 세상을 살아가는 이치를 모르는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성경은 아니라는 거예요. 어리석은 사람을 성경은 누구라고 그랬네? 자연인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영의 일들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또 다르게 표현한 것은 자연인을 누구라고 그랬느냐?
쉽게 말하면 동물과 같다. 짐승과 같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서 완성돼야 된다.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그 목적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형상으로 닮은 사람들을 선택했다. 성경에 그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를 선택하고 누구를 선택지 않으셨나. 그게 핵심이에요. 유대교에서는 유대인들은 그렇잖아요. 누구는 선택하고 누구는 선택지 않으셨나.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누구를 선택하고 누구를 선택지 않았나. 그건 선택하는 사람의 마음이지 <clears throat> 선택받고자 하는 사람 마음은 아니잖아요. 근데 세상에서는 <clears throat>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소풍 갈 사람, 또 무슨 <clears throat> 경기에 참여할 사람, 자기가 선택하는 것처럼 그 선택이라는 것을 피조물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우리는 그렇게 성장했었고 <clears throat> 또 철학에서 그렇게 가르치고 있으니까 선택권이 피조물에게 있는 것으로 착각하게 만든 거예요. 아, 그런 속에서 어려서부터 성장했는데 이제 아니라 그러면 그 따르고 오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을 순수한 하나님 말씀이다. 있는 그대로 믿으면 돼. 하나님의 아들이 <clears throat> 누구만 선택하셨나. 그래서 잠언서는 뭐라고 설명하고 있느냐. 잠언서를 올바로 깨달으면 정의가 뭔지, 공의가 뭔지, 공평이 뭔지 그걸 설명해 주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공평하지 못해서 어떤 사람은 선택하고 어떤 사람은 선택지 않았습니까? 아, 표면적으로야 다 유대인 아닙니까? 표면적으로야 다 히브리 말을 사용하는데 왜 누구는 선택하고 누구는 선택지 않으셨네?
꼭 공평하지 못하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건 표면적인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은 내면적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 내면적인 건 뭐냐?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 남유다나 북이스라엘을 곳곳을 찾아다니면서 선택하시잖아요. 그게 공의란 말이에요. 공평이란 말이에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안 된 사람이 부자가 찾아와서 내가 돈 이만큼 줄 테니까 나 좀 선택해달라. 나는 유대교에서 이런 <clears throat> 지위가 있으니까 나는 관원이면서 선생이니까 나를 선택해달라. 그런다고 선택해 주십니까? 아니잖아요. 그런 것들은 다 뭐냐? 표면적인 것이라니. 표면적인 것을 완전히 배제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내면적인 하나님의 형상으로 조성된 사람, 그 사람들만 선택하셨다. 그게 보여져야 되잖아요. 아무나 선택하는 것 같아도 내가 성령 받고 눈이 열려서 자세히 보면은, 되새김질해 보면은, 묵상해 보면은 빠진 것이 없다는 거예요. 너희는 주의 책을 찾아 읽으라. <clears throat> 이것들은 하나도 부족한 것이 없다. 빠진 것이 없다. 다 자기 짝으로 되어 있다. 그래, 짝으로 되어 있다. 약속과 명령으로 되어 있다. 창조주 하나님의 입이 명령하셨고 하나님의 영이 모으셨다. 하나님의 입이 명령하신 것은 성령이 모으셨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성령이 모으신 것을 내가 올바로 깨달으려면 성령 받아야, 성령이 내 안에 와 계셔야 내가 깨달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2000년 전에도 다른 민족으로 오신 게 아니잖아요. 유대인으로 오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 왜 그래요? 선지자들 통해서 밝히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지상에서 여러 민족이 있는데 그 중에서 아브라함의 후손만, 조그만 아브라함의 후손만 모델로 선택해 놓으셨다. 본보기로 선택해 놓으셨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철두철미하게 체질하시고 키질한다 그러죠. 가려내시느냐. 쉽게 그 얘기예요. 가려내신다. 뭐만 가려내셔? 하나님의 거룩하신 생명의 호흡이 들어간 사람, 거룩하신 생명의 사랑의 호흡이 들어간 사람만 가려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그러죠. 아브라함 몸에 난 자가 다 아브라함의 씨가 아니다. 표면적인 사람이야. DNA가 아브라함으로부터 혈통적으로 오지 어디로 옵니까? 근데 아브라함 몸에서 났다고 다 아브라함의 씨가 아니다. 사도 바울이 얼마나 정확히 설명해요. 근데 그 사도 바울이 만드는 이론이 아니잖아요. 이미 창세기에서 천사가 아브라함에게 다 선포하신 말씀이에요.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씨가 아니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혈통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특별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씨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럼 무슨 얘기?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씨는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의 호흡이 들어간 사람이라는 얘기. 표면적이야 다 똑같지요. 이스마엘이나 이삭이나 또 그두라가 난 여섯 아들이나 다른 게 뭐가 있어요? 표면적인 건 다 똑같아요. 성경은 뭘 말씀하시느냐? 내면적인 것을 말씀하신다. <clears throat> 내면적인 것이 보입니까? 안 보이지요. 그러니까 반드시 사라의 몸에서 난 자가 네 씨다. 천사가 밝히잖아요. 아브라함이 깨달은 게 아니에요. 천사가 와서 지명하잖아요. 명년 이맘때 사라의 몸에서 아들을 낳을 테니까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생각할 때는 하갈의 몸에서 난 이스마엘이 13년 동안에 잘 길러놨는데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사라의 몸에서 난 자가 네 씨다라는 거예요.
그 표면적으로 보면 이해가 되겠습니까? 아브라함은 <clears throat> 표면적인 나이가 99세인데 사라도 나이가 89세로 표면적인 여자의 경수가 다 끊어졌는데 아들을 낳는다? 웃을 수밖에 없는 거죠. 천사가 나무라잖아요. 왜 웃느냐? 명령 임할 때 내가 돌아올 테니까 내가 아들을 안고 있을 것이다. 그 이름을 <clears throat> 이삭이라 하라. 이름까지 지어주고 가잖아요. 그게 이삭이란 말이에요. 그 이삭이 나이가 40세가 돼가지고 결혼하잖아요. <clears throat> 리브가를 결혼했는데 표면적인 겉사람이 20년인데도 자식을 못 낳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죠. 대가 끊어지지 않게 해달라. 성경에 기록됐어요. 20년 동안 기도하니까 리브가의 태에 쌍둥이가 임신돼. 쌍둥이가. 성경에 쌍둥이에 대해서 처음 언급된 거예요. 쌍둥이 임신됐는데 아이들이 성장하니까 어머니 태에 있으니까 <clears throat> 뭐 처음에야 그렇겠어요. 성장하니까 서로 싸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파서 못 견디니까 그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네 태에서 두 국민이 싸운다 그러잖아요. 두 국민이 싸운다. 성경에 빠짐없이 기록되어 있어요. 두 국민인데 하나는 누구냐? 야곱은 내가 사랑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이 들어갔다. 에서는 미워했다. 나눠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의 호흡이 들어간 사람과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가지 않은 사람, 이 사람을 사도 바울은 자연인이다 그런 거예요. 자연인이다. 그래 에서라고 그러잖아요. 에서라. <clears throat> 나중에 그 후손이 에돔 사람이 에돔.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내가 성령 받고 순수한 하나님 말씀만 읽고 되새김질하고 묵상하면 성장하면 보이는 거예요.
자연인은 어리석게 생각하지. 읽으라니까 읽지만은 많이 읽어라. 다독해라. 그러니까 뭐 고안하는 것이 뭐예요? 속독법으로 읽어라. 그냥 읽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도 모르고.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그랬냐? 자세히 읽으라. 하나님 명령에 정반대잖아요. 그게 사탄 마귀의 전략이란 말이에요. 읽긴 읽고 지나가는데 자세히 읽지 말라는 거예요. 대충대충 빨리 읽으라는 거예요. 근데 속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명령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어리석은 짓이다. 하루에 한 절을 읽어도 하루에 한 장을 읽어도 올바로 깨닫는 것이 육신적으로야 다독하면 많이 읽었으니까 뭐 암송도 하고 알잖아요. 그러나 하나님 명령은 그게 아니라니요. 자세히 읽다 보면 책망하는 소리가 들려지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책망의 음성이 들려지니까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다운 사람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사랑하는 자마다 책망한다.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이 들어간 자마다 책망한다. 책망받았을 때 뭐 빨리 돌이키라. 돌이키라. 그걸 다른 말로 회개하라. <clears throat> 내가 사랑하는 자마다 책망하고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열심을 내서 회개하라. 그래야만이 성경적인 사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 하나님 모습을 닮아 성령 받아서 완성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내가 이런 하나님 말씀을 올바로 깨달으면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지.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인데도 다른 것이 문제가 아니잖아요. 표면적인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왕권은 표면적인 것이죠. 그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다윗 왕 때 우리가 중동 지방에서 패권 국가였다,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잖아요. 다윗은 아니잖아요.
내면적인 내가 주야로 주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주의 법을 묵상하는 것이, 계명을, 율법을 묵상하는 것이 나의 즐거움이다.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면서 나에게 하신 말씀을 내가 올바로 깨닫나, 나 자신이 점검할 수 있잖아요. 다른 사람한테 보고 판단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말씀 앞에 서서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말씀은 뭐야? 거울이다. 말씀 앞에 서서 나 자신을 점검해 볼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